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18장에서 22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10편 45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이사야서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사야 18장에는 구수에 관하여 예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이 대적들로 인하여 곤란에 처하는 것을 버려두지 않으시는데 18장에서는 특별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구수에 관하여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구수는 그 당시에 막강한 국력을 소유한 애국까지 지배할 정도로 큰 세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당시 아수르의 세력이 급격히 팽창함으로 상황이 매우 급해진 구수가 그들의 통치하던 지역에 사자를 파견하여 군대를 일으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수르에 관하여 계획하신 것이 있으셨습니다. 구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수르를 징계하실 것이며 마지막 때의 구수는 하나님께 나오게 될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19장에는 하나님의 경고가 애굽에 주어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19장을 통하여 이방인에게도 하나님 자신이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알수 있습니다 특히 19장에서는 애굽을 향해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분은 애굽의 혼란과 기근을 보내심으로 애굽인들이 자랑하던 지혜가 어려운 재난 중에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애국인들도 두려운 가운데 참신을 갈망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것인데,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구원자가 되시며 인도자가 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의 내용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 민족에까지 전파될 것을 가리키며 서로 대적하던 원수들이 서로 화해함으로 평화의 왕국이 건설될 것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20장에는 이사야가 애국과 구수의 멸망을 나타내는 예표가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국과 구수가 아수르에게 포로로 잡혀갈 것을 현실감 있게 예언하기 위하여 당신의 종 이사야 선지자에게 벌거벗고 맨발로 걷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상징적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구수나 애국과 같이 무능력한 세력을 의지하는 행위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20장은 오늘날 성도들에게 참된 보호자가 누구이며 안전하게 피할 수 있는 대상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뚜렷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21장에는 바벨론과 에돔 그리고 아라비아에게 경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21장에는 세 나라의 장래에 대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경고의 대상은 해변 광야와 두마 그리고 아라비아인데 그 경고는 그들이 멸망당하게 될 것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인간적인 동맹 관계나 혹은 인간들이 자랑하는 막강한 힘으로도 인간이 직면한 문제들을 완전하게 해결해 나갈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사야 22장에는 예루살렘에 내려질 심판에 대하여 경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22장에는 예루살렘을 심판하시고자 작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실현되는 과정과 악한 관한 샘나의 관직이 박탈당하고 대신 엘리야김이 직위를 이어받게 된 사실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예루살렘은 아름답고 기쁨이 넘치던 도시였는데 그곳의 주민들이 하나님께 대한 존경의 태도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수르를 보내사 그들을 괴롭게 함으로써 그들을 깨우치시려 했으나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태도는 끝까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 국고를 맡은 샘나는 직무에 충실하지 못하여 관직에서 쫓겨나고 대신 충성스러운 엘리아킴이 그 직위를 이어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샘나는 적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으로 엘리아킴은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비유되었는데 이는 마지막 때적 그리스도는 영원한 무적형에 갇히고 그리스도는 승리하게 될 것을 나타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알렐루야 이사야 18장 슬프다 구스의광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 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쬐이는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낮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습니다. 그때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상하여 대적을 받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 산에 이르리라. 19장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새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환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수 있으랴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것이요곧 내게 말할 것이라 소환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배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또이건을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림 갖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그날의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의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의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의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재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의 애굽에서 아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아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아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은 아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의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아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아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20장. 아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도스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도스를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 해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내 허리에서 배를 끄르고 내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의 사로잡힌 자가 아스르 왕에게 끌려갔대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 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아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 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오 하리라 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패오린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욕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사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낙귀때와낙타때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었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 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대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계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계달의 자손 중 활가진 용사의 나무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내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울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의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화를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발핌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 탄자와 마병이 함께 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숲을 곳간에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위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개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기도 하며 너희가 또옛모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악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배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국 맡은 바 샘나를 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시를 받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시를 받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힐기야의 아들 내종 엘리야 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 되는 각 작은 그릇 곧종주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사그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지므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10편 45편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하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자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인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니 상옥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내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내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에 따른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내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에 따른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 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